네, 안녕하세요. 박창현 프로입니다. 오늘은 아이언을 멀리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이언의 비거리를 늘리려면은 눌러칠 줄 알아야 돼요. 발사각이 낮을수록 아이언은 비거리가 멀리 나오게 되는데, 그러려면 손잡이가 임팩트 순간에 헤드보다 무조건 왼쪽에 핸드 포워드 자세로 임팩트가 되어야지만 헤드의 각도를 낮춰주고 발사각도 줄여줄 수가 있는 거예요. 핸드 포워드 자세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체중이 왼쪽에 확실하게 실려야 되고, 그 다음에 손목이 풀리면 안 됩니다. 우리가 스윙을 할 때 헤드가 다니는 길과 손이 다니는 길에 대해서는 생각을 잘 안 할 때가 많아요. 손과 헤드가 동시에 둘 다 한시로 가면 안 되고, 다운스윙을 하면은 손이 우측 주머니 앞에 있게 되고, 우측 주머니에서 배꼽 앞으로 이동한 다음에 다시 왼쪽 주머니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줘야 돼요. 근데 제 손은 왼쪽 주머니 앞에 있는데 옆에서 봤을 때 제 손은 안 보일 거예요. 근데 헤드는 보이죠. 이게 바로 손이 다니는 길과 헤드가 다니는 길입니다. 근데 제가 이걸 왜 설명을 드리냐, 핸드 포워드 자세를 하려면 손이 in to in으로 잘 다녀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핸드 포워드 자세가 정확하게 된다면 임팩트가 이렇게 이루어지고 이렇게 옵니다. 손이 헤드보다 왼쪽에 있어요. 이렇게 딱 잘 눌려 맞았습니다. 그러면 손목이 안 풀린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간다면 손이 지금 대략 골반 높이 정도 왔을 때 헤드가 손보다 무조건 앞쪽에 있어야 되는데 반대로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분들은 100% 풀려 맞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스윙을 한시로 해야 돼 라고 하면서 클럽 말고 손 자체를 한시로 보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손을 한시 방향 쪽으로 보내면서 손목을 이렇게 이렇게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손을 한시로 보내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손은 보이는데 반대로 내 헤드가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내가 손목을 잘 유지를 하려고 하는데 계속 풀려 맞는 분들은 지금 제가 설명한 부분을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눌러치려고 했을 때 이렇게 손이 헤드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내 손이 저쪽으로 갈 때보다 왼쪽 주머니 쪽으로 손이 들어와 주면서 우측 손목의 힌지를 유지해 주는 게 헤드의 각도를 줄여주는 데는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핸드 포워드 자세를 정확하게 해주려면은 우측 손목이 꺾여 있는 상태로 내 손이 양손 뭉치가 이렇게 왼쪽 주머니 쪽으로 들어와 준다 하면서 연습을 좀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제가 하프 스윙, 약간 어프로치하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우측 손목 유지해서 꺾고 땅, 꺾고 땅, 이런 느낌. 지금 보면은 우측 손목은 꺾여 있어요. 근데 자연스럽게 손이 왼쪽 주머니 쪽으로 잘 들어오는 거죠. 한 번 더 조금 스윙을 키워볼게요. 한 4분의 3 어깨 높이 정도로 갔다가 갔다가 이렇게 우측 손목 유지돼 있고 손은 이쪽으로 들어와 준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한번 테스트를 해봐도 좋아요. 그러면 이번엔 내가 이쪽으로 안 하고 한시 쪽으로 손을 유지 한번 해볼까 하면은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 보면은 제 팔이 딱 잡히게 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내 몸은 이쪽으로 도는데 손을 계속 저쪽으로 하려다 보니까 벌어지게 되고 결국엔 팔이 진행이 확실하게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 팔은 어느 순간 잡히게 되고 정지가 되면서 이렇게 풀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양팔이 몸에 달려있기 때문에 몸이 회전하는 쪽으로 이렇게 가주게 되면은 손목을 유지하기는 훨씬 쉬워요. 근데 무조건 한시를 해야 돼, 이런 생각 때문에 헤드만 한시로 임팩트 구간에 통과하면 되는 거를 팔, 손, 클럽 전체적으로 다 저쪽으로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몸에서 멀어지는 거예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손목은 오히려 더 풀리게 돼 있어요. 물론 인아웃 궤도는 잘 나오겠지만 손목은 훨씬 더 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인아웃 궤도 한시, 그리고 hand forward, 다운블로우 이런 동작을 하고 싶으시면 이 힌지만 잘 유지되어 있으면 인아웃 궤도는 정말 쉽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측 힌지 유지한 상태로 왼쪽 주머니 쪽으로, 우측 주머니에서 배꼽 지나고 왼쪽 주머니로, 우측 힌지 유지한 상태로 백스윙 갔다가 우측 주머니로 내려와서 그 다음에는 몸 앞으로 임팩트, 배꼽 앞에서 임팩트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왼쪽 주머니로 들어온다. 이거를 잘 생각하면서 연습해 주시면은 훨씬 핸드 포워드가 더 쉬워질 것 같아요. 자, 한번 쳐볼게요.